어우, 정말 뭐 수만 명의 환호를 받으면서 신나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뜬금없이 청년교육 하다가 이 공연을 보여준 이유, 그 다음 장면을 보면 나옵니다. 자, 이 공연의 마지막 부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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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비, 와이비.
하여튼 이 정도 되니까 당연히 이 밴드가 십육 년 롱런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에 대해서 윤도현은 얘기하는 게, 사실은 이런 이타적인 행위라는 게 꼭 남을 돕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 이게 그냥 보면 이타적인 것 같, 즉 남을 돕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나의 음악적인 어떤 그 수명들, 어떤 실험들을 바-, 했을 때 훨씬 더 유리하더라. 내가 예전에 솔로를 해보니까 내 솔로를 할 때보다 요렇게 하는 게 내가 음악인으로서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더라. 진짜 하고 싶어도 할 수 있고. 그래서 나는 이게 더 나한테는 이타적 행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나의 이기적 욕구를 채우는데도 매우 좋다. 난 좋다, 만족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완전히 이제 평-, 일반적인 그 밴드의 리더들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. 실제로 밴드들 많이 깨지는 사례들 중에 이런 때